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시스제어 잠깐은 정현빈의 사이다적인 채널의 코카콜라입니다. 자, 오늘은 타노스 손가락 튕기기를 배워볼게요. 자, 첫 번째, 손가락을 펴주세요. 두 번째, 엄지손가락과 가운데 손가락을 모아주세요. 그리고 하트로 하나 이렇게 모양을 해주세요. 다음에 바로 이렇게 넘기시면은 소리가 날 거예요. 힘은 강해주셔야 됩니다. 안 해주시면 이렇게 힘이 약한 경우에는 소리가 나면 성공이에요. 제가 입으로 낸 소리고요. 아무튼 이렇게 하세요. 딱 소리 나는 거는 더 힘을 더 잘하셨다는 거니 상관 마세요. 그럼 감사합니다.